향기나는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예배에 나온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고 만나주실 하나님 한 분만을 기대하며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으로 나아가요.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선한 싸움 싸우라. 믿음의 전사여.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선한 싸움 싸우라 믿음의 전사여. 비뚤어진 세상, 깨어진 세상, 망가지고 찌그러져 너무너무 속상해. 어떻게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을까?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진 이 세상 아름답게 지켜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가요. 이 세상 새롭게 회복되리 하나님 말씀으로. 비뚤어진 세상, 깨어진 세상, 망가지고 찌그러져 너무너무 속상해. 어떻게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을까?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진 이 세상 아름답게 지켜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가요. 이 세상 새롭게 회복되리 하나님 말씀으로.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은 힘이 있지요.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은 힘이 있지요. 일어나라 달려가 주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을 따라 일어나라 달려가 복음을 들고 예수님 사랑 전해요. 말씀 따라 살아가면 우리 승리해. 예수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죠. 일어나 달려가 예수님 말씀으로 힘을 얻어 승리 승리 우리 승리해. 말씀으로 승리해. 일어나라 달려가 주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을 따라 일어나라 달려가 복음을 들고 예수님 사랑 전해요. 말씀 따라 살아가면 우리 승리해. 예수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죠. 일어나 달려가 예수님 말씀으로 힘을 얻어 승리 승리 우리 승리해. 말씀으로 승리해.
하나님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날 위해 아낌없이 모든 걸 주시는 하나님. 내 작은 입술 벌려 찬양, 내 작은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날 위해 아낌없이 모든 걸 주시는 하나님. 내 작은 입술 벌려 찬양, 내 작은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내 작은 입술 벌려 찬양, 내 작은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바이러스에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코로나 때문에 아동부 예배를 드리지 못할 수 있었는데 다행히 온라인으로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픈 교회 사람이 없게 해주세요. 오늘은 간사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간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귀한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간사님이 말씀을 읽어볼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10월 25일 오늘의 달달 말씀을 화면을 보고 다 같이 읽어볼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이에요. 지금 우리가 쉽게 읽고 볼 수 있는 이 성경책이 과거에는 어려운 라틴어로 되어 있어서 성직자들만 읽을 수 있는 책이었었어요. 일반 사람들은 성경을 읽고 싶어도 어려운 라틴어를 몰라서 읽을 수가 없었지요. 그러던 1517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503년 전에 마틴 루터와 장 칼뱅이라는 사람이 성경으로 돌아가자 라고 외치며 종교개혁을 일으키지요. 이때 라틴어로 되어 있어 성직자가 아니면 읽지 못하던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을 해서 많은 사람이 읽을 수 있게 해준 사람이 바로 마틴 루터예요. 마틴 루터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로마의 라테라노 성당에는 스칼라 산타라는 28개 계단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이 28개 계단을 이 무릎 걸음으로 기도하며 올라가요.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렇게 하면 죄가 없어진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루터도 처음에는 그렇게 믿고 무릎걸음으로 걸었어요. 로마에 온 루터가 무릎으로 계단을 올라가며 기도하던 중에 루터는 갑자기 이 성경 말씀이 생각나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때 루터는 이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야 죄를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면 된다. 오직 믿음으로. 이 놀라운 깨달음 후에 루터는 면죄부를 팔던 교회를 비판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나죠? 로마의 황제 네로 기억나지요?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잡아들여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뒤 오실 예수님을 전파하며 기다리던 사람들은 큰 어려움을 만나게 돼요. 로마의 황제 네로는 기독교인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괴롭히기도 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잡혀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심지어는 사형을 당하기도 하지요. 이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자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떠나거나 이단의 유혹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여러 사도들은 성도들이 신앙을 버리지 않도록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해 편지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중 유대 출신의 성도들에게 보내진 편지가 바로 히브리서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에게 닥친 고난은 너무나 괴롭고 견디기 힘들었어요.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볼 때 언제 다시 오실지도 모를 예수님을 계속해서 믿고 따르는 것은 어리석은 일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러나 히브리서는 진정한 믿음이란 보이는 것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 그렇게 말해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는 믿음을 이렇게 설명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바탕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오직 우리가 얻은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보증해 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에는 여러 믿음의 인물들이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며 살아온 인물들을 소개해요. 첫 번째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제사를 드린 아벨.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에녹. 사람들의 손가락질에도 불구하고 마른 땅 위에 방주를 지어 구원을 경험했던 노아. 부르심에 순종하여 고향을 떠나 길을 나섰던 아브라함. 나이가 많아 아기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을 임신한 사라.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칭찬받고 큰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때로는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져서 불안하기도 해요. 눈에 보이는 상황에 힘들고 속상해서 보이지 않는 믿음을 지키기가 힘들게 느껴지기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또 소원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선물을 끝까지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항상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믿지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해요.
이 세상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셨어요. 나는 알아요. 주님께서 주신 것을. 주님께 감사해. 주님을 사랑해. 예물 드려요. 두 손을 모아서 나를 모아서 드려요. 내 주님께. 이 세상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셨어요. 나는 알아요. 주님께서 주신 것을. 주님께 감사해. 주님을 사랑해. 예물 드려요. 두 손을 모아서 나를 모아서 드려요. 내 주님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오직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로 해요. 이 시간 말씀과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눈으로 직접 하나님을 볼 수는 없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그런 멋진 믿음을 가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잊지 않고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예물을 올려드리오니 믿음으로 형 가인보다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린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처럼 우리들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향기로운 예물로 사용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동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지난주가 마지막 댓글 미션 문제였어요. 정답을 맞춘 송유나, 김희선, 정희락, 정유빈 어린이 축하해요. 다음 주 기도는 엄선진 부장님 준비해주세요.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드렸지요. 종교개혁 기념 필사 히브리서 따라쓰기가 오늘 이 시간으로 마감합니다. 시상은 다음 주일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방역수칙 1단계로 완화됨에 따라서 아동부는 다음 주일, 즉 11월 1일부터 오전 11시 30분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예배를 진행합니다. 발열, 감기 있는 어린이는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기를 권합니다. 교회 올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개인 성경책을 갖고 간격을 유지하여 자리에 앉도록 합니다. 가정공과 인증샷 현황입니다. 이번 주도 4개의 상라벨에 도전한 어린이가 있습니다. 이하은 어린이 참 잘했습니다. 친구들, 상라벨 도전은 오늘로 마무리하고 다음 주부터는 예전처럼 교회에 벽에 붙어있는 스티커판에 붙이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도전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옷 따뜻하게 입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주 11월 첫째 주일에 아동부실에서 예배 시간에 만나요. 안녕!